자, 재밌게 읽어보시고 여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셨죠? 그럼 일 번 질문부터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서기공의 음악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질문이에요. 어, 이 작품에서 나는 서기공 앞에서 해금을 연주하죠. 그런데 서기공은 그 해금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면서 혹평을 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어, 서기공의 음악관을 엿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서기공의 음악관은 뒷부분에서 유우춘의 음악관과 대비되기 때문에 꼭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갔으면 해서 이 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서기공이 나의 연주를 듣고 평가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기공을 따라 놀다가 해금을 하나 얻어서 소리를 내보죠. 그랬더니 기공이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말을 해요. 쌀이나 한 움큼 퍼줘야겠군. 이건 뭐 거지 깡깡이 소리지 뭐야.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죠. 그리고 어쩌자고 이런 비렁뱅이 깡깡이 소리를 배웠는가 하면서 요새 비렁뱅이들은 남의 집 문 앞에서 이렇게 해금을 연주해서 온갖 소리를 내다가 그 집에서 쌀을 얻고 난 뒤에야 떠난다. 자네의 해금 소리가 바로 이 비렁뱅이의 소리, 비렁뱅이의 연주와 다르지 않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어, 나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상처받을 수 있는 그런 평가죠. 그리고 딱히 내가 물어본 것도 아닌데 음악에 대한 지식을 어, 풀고 있어요. 자네가 이리도 음악을 모르다니 하면서 어, 우리나라 음악에는 악이 있고 소각이 있는데 특히 이 중에 군대에서 쓰는 소각을 세악이라고 한다. 이 세악은 어, 놀이며 잔치에서도 연주되는 음악이다. 그래서 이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 중에 거문고로는 철씨, 젓대로는 안씨, 장구로는 동씨, 피리로는 복씨가 유명한 것처럼 해금으로 유명한 사람은 유우춘과 호군기라는 사람이 있다. 자네가 해금을 정말 좋아한다면 저 사람에게 배웠어야 했다. 즉 유우춘과 호군기에게 배웠어야 했다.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너의 지금 해금 연주는 비렁뱅이 깡깡이 소리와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서기공은 음악에 대해 자신만의 확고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아요. 이는 혹평의 내용에서 잘 드러나죠. 내가 서기공 앞에서 해금 연주를 하자 서기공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의 음악은 밥을 빌어먹기 위해 연주하는 비렁뱅이의 음악과 다르지 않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서기공은 나의 음악과 다른 차원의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을 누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가요? 바로 유우춘과 호군기라는 사람의 음악이죠. 이들의 음악은 비렁뱅이의 음악이 아니라 해금 연주로 유명한 명인의 음악이죠. 그리고 여기에 직접 제시되지는 않지만 이들의 음악은 적어도 밥을 빌어먹기 위한 음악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 혹은 예술적 성취를 위한 음악이겠죠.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서기공의 음악관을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서기공은 뭔가 음악에 차등을 두고 있어요. 어떻게 차등을 두고 있냐면 하류 음악이 있다면 이와 대비되는 상류 음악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서기공에 있어 하류 음악은 거지들의 음악과 다르지 않은데 거지들의 음악이 밥 빌어먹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하류 음악은 수단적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거지들처럼 먹고 살아가기 위한 사람들의 음악을 하류 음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활인의 음악이라는 특징이 있고, 마지막으로 하류 음악은 상류 음악에 비해 비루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편 상류 음악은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음악 그 자체, 예술 그 자체로 존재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목적이 된다는 점에서 목적적인 특징이 있고, 상류 음악은 어, 생활인의 음악이 아니라 일부 예술인의 음악을 상류 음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류 음악은 하류 음악에 비해 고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번 질문은 유우춘의 가계를 정리해 봄으로써 유우춘의 신분을 짐작해 보는 질문이에요. 관련 부분을 보면 어느 날 금대거사가 찾아왔어요. 금대거사는 현감 유응경의 아들이에요. 유응경은 생전에 이장군 댁 여종을 좋아해서 아들 둘을 낳았어요. 그러면 금대거사와 아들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배다른 형제 관계겠죠.
조선 후기에 이렇게 어머니가 천민일 경우에, 신분 질서의 최하층인 천민일 경우에 이 자식들도 천민으로 살아가야 했어요. 종모법 때문에. 그런데 이 아들들은 어, 천민으로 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금대거사가 돈 오백 냥을 얻어서 두 아우의 몸값을 치렀기 때문이죠. 그래서 큰 아우는 남대문 밖에서 망건을 파는 상인으로 살아가고 있고, 작은 아우는 관직을 맡긴 했는데 용호영이라는 관청에서 잡직으로 어, 관직을 맡고 있고, 이 작은 아우가 바로 유우춘이죠. 그렇다면 유우춘의 신분은 무엇이었을까요? 조선시대에는 양반과 평민의 중간에 중인이라는 신분 계급이 있었어요. 유우춘은 천민 어머니에게 태어난 얼자로서 서얼에 해당하기에 중인의 신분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중인은 양반과 달리 오를 수 있는 관직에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군대의 병졸 노릇으로 표현되는 잡직의 벼슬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해금 연주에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조선 후기에는 이렇게 탁월한 능력과 실력을 갖추었지만 중인이라는 신분 때문에, 서자, 서얼이라는 신분 때문에 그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해요. 텍스트의 내용을 근거로 유우춘의 가계도를 이렇게 그려볼 수 있어요. 먼저 금대거사는 현감을 지낸 유응경과 그의 정실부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에요. 실존 인물로서 원래 인물은 유시상이었다고 합니다. 유응경은 이장군 댁 여종을 좋아해서 그 사이에서 아들 둘을 낳았어요. 이 아들 중에 작은 아우가 바로 유우춘이죠. 우리는 여기서 유우춘의 신분을 알 수 있는데, 조선 후기에는 종모법에 따라 어머니가 천인, 즉 천민이면 자식도 천민이어야 했어요. 그런데 금대거사가 돈 오백 냥을 얻어 배다른 형제인 이 둘의 몸값을 치르고 데려왔다는 내용을 볼 때 이 둘은 천인, 그러니까 노비의 신분에서 벗어나 양인이 되었음을 알 수 있어요. 큰 아우는 상인이 되어 망건을 팔며 살아가고 있고, 작은 아우 유우춘은 용호용의, 용호영에 소속되어 해금을 연주하는 잡직에 있다는 점에서 중인의 신분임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앞서 일 번 질문에서 서기공의 음악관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서기공은 음악에 우열이 있다고 생각하고 나의 연주를 어, 수준 낮은 음악으로 폄하했어요. 밥 빌어먹기 위한 거지의 연주와 다르지 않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유우춘은 뜻밖의 생각을 들려줘요. 이 말에서 우리는 유우춘의 음악관을 알 수 있어요. 이것과 관련된 질문이 바로 삼 번 질문입니다. 유우춘이 나에게 해금 연주에 관한 생각을 들려주는 부분에서 엿볼 수 있는 유우춘의 음악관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서기공의 음악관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어, 나의 일화를 들은 유우춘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물정 모르는 말씀이군요. 모기 소리든 뭐 파리 소리든 기술자들이 뚝딱거리는 소리든 선비가 글을 읽는 소리든 천하의 이 모든 소리는 먹을 것을 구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저도 노모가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해금을 배우고 연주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심지어 해금의 재료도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어, 오히려 거지의 음악은 그 음악을 이해하는 자가 많기 때문에 어, 거지는 연주를 하고 나면 쌀 한 말을 얻고 저금통까지, 저금통에 돈까지 거두어 가지만 자신은 어, 자신의 음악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살림이 나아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유우춘의 이 말에서 그가 어떠한 음악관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그가 뭐라고 했냐면 천하의 모든 소리는 먹을 것을 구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우리는 이 생각을 통해서 유우춘은 적어도 목적에 따라서 음악의 우열을 나누고 있지 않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어요. 이는 서기공의 음악관과 다른 어, 지점이죠. 서기공은 어, 밥 빌어먹기 위한 목적의 음악은 거지, 비렁뱅이의 음악이다, 하류 음악이다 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따라서 유우춘의 이러한 음악관에서는 거지의 음악이나 해금 명인인 유우춘의 음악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음악이 더 어, 수준 높은 음악이다 라고 평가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목적이 다르지 않고 그것에 따라 음악의 우열을 나눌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유우춘은 뭐라고 하냐면 어떤 면에서 거지의 음악이 어, 자신의 음악보다 더 낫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면 거지의 음악은 듣고 이해하는 자가 많아서 먹고 사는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살림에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거지의 음악이 자신의 음악보다 더 낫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삼 번 질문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어요. 우리는 삼 번 질문을 생각해 보면서 유우춘이 고뇌와 고독을 느끼는 이유를 짐작했을 거예요. 이를 사 번 질문에서 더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면 유우춘이 해금 명인으로서 높은 예술적 성취를 이루었음에도 고뇌와 고독을 느끼는 이유는? 이라는 질문이에요. 유우춘이 살았던 시대, 그러니까 조선 후기 정조 임금 때에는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했던 시대여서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 많아졌고 그들을 중심으로 예술을 즐기려는 문화가 있었어요. 이 작품에서도 그러한 문화상을 엿볼 수 있죠. 유우춘이 해금 연주자로서 종실이나 대신들의 부름에 가서 연주하는 장면이나 귀한 집 자제나 풍류를 즐기는 선비들의 부름에 가서 유우춘이 연주하는 장면을 예로 들 수 있죠. 하지만 정작 그들은 음악에 집중하지 않고 졸고 있거나 생뚱맞게 유우춘에게 해금의 시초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들은 진정으로 유우춘의 음악에 경청하고 있지 않았던 거예요. 이런 경험이 유우춘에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면 유우춘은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예술가로서 고뇌와 고독, 그리고 허탈감 같은 감정을 느꼈겠죠. 그럼 한번 정리해 봅시다. 유우춘이 고뇌와 고독을 느끼고 있는 이유는 음, 당시의 음악, 그러니까 연주자에 대한 수요는 있었지만 정작 어, 자신의 음악을 듣고 이해하는 자는 적었기 때문에 이 말은 유우춘이 추구하던 예술의 가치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이 적었다는 의미겠죠. 그러니 거지보다도 못하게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것이고 무엇보다 예술가로서 심적인 고통, 즉 고뇌와 고독을 느꼈을 거라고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정리해보면 경제적 어려움이 생겼고 또한 예술가로서 고뇌와 고독을 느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이 당시에 유우춘에게 든든한 후원자가 있었다면 유우춘은 음악을 그만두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유우춘은 그런 후원자를 만나지 못했던 거죠. 본문 텍스트의 중략 이후 부분에는 유우춘이 예술가로서 고뇌와 고독을 달래는 장면이 제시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이를 오 번 질문으로 파악해 봅시다. 오 번 질문은 유우춘이 예술가로서 고뇌와 고독을 달래는 방법은? 이라는 질문이에요. 이 장면을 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무리 중에는 군기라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한가한 날 우리 둘은 같이 만나서 해금을 꺼내서 연주한다. 만약에 연주를 하다가 한치의 실수라도 있으면 서로에게 돈 한 푼을 준다. 이는 뭐 실수했을 때 서로에게 주는 벌칙과 같은 그런 돈이겠죠. 하지만 우리 두 사람이 서로에게 돈을 주는 일은 그리 많지 않다. 이는 그만큼 이 두 사람의 연주가 거의 완벽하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유우춘은 이렇게 생각해요. 내 해금을 이해하는 사람은 군기뿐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군기가 내 해금을 이해하는 것보다도 내가 내 자신이 내 해금을 이해하는 게 더 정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돌아와서 정리해보면 유우춘이 고뇌와 고독을 달래는 방법은 자신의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 바로 군기와 함께 연주하는 것으로 달래고 있어요. 그냥 연주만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연주하다가 누가 실수를 하면 상대방에게 벌칙처럼 돈을 주고 있어요. 여기서 자신의 음악을 이해하는 사람 혹은 자신의 마음을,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뜻하는 한자어가 있는데 그 한자어가 바로 지음이에요. 그러니까 유우춘에게 지음은 바로 군기인 것이죠. 저는 이 장면이 특히 애잔하고 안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장면은 유우춘이 처한 현실과 대비되기 때문이죠. 현실에서는 유우춘의 음악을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돈도 벌지 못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어, 자신의 음악을 이해해주는 사람, 군기가 유우춘에게 있고 또 유우춘은 벌칙으로나마 돈을 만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현실과 대비되는 상황이죠. 마지막 육 번 질문은 질문만 읽고 마무리 부분에서 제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유득공의 신분과 삶을 고려할 때 작가는 유우춘의, 유우춘과 그의 삶을 통해 세상에 어떠한 메시지를 남기고 싶었기에 이 작품을 쓴 것일까요? 작가 유득공은 서얼로서 중인 신분이었어요. 서얼들은 조선시대 내내 단지 어머니의 신분이 낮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차별을 받았어요. 특히 관직 진출에도 제한을 받아서 잡직에만 등용될 수 있었죠. 어머니의 신분이 낮은 것은 내 의지로 선택한 결과도 아니고 내가 노력한다고 바꿀 수 있는 부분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주어진 것 때문에 사는 동안 차별을 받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세상에 대한 원망이 들까요? 유득공은 자신과 같은 서얼들 중에 유능하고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신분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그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일들을 많이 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연민과 동정의 감정을 느꼈겠죠. 아무리 기회가 높다 한들 그 기회를 이해해주지 않는 세상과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과 원망을 이 작품에서 유우춘의 삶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아닐까요?